안녕하세요. Notre Dame 글씨 채널입니다. 오늘은 비읍 초성 글자를 써보겠습니다. 비읍은 모음에 상관없이 한 가지로 쓰니까요. 좀 덜 어려울 거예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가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비읍은 이렇게 한 가지로 다 쓰는데요. 찍고 짧게, 찍고 조금 길게 써주시고요. 가운데랑 이 밑에 짧게 가로선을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반은 이 간격이 이 비읍보다 넓지 않게 써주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너무 좁아도 안 되겠죠? 뱌는 여기 간격이 삼 등분 되게, 그리고 번은 이 가운데만 맞춰서 이 중앙선만 맞춰서 써주시면 되고요. 벼도 마찬가지로 이 모음만 삼 등분 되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는 비읍을 조금 납작하게 써주시고요. 찍고 짧게, 그리고 가로획 써주시면 됩니다. 여기 납작하게 찍고 짧게, 이 오 모음 쓰실 때 이런 식으로 약간 이어 써주는 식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찍고 짧게 내려와서 바로 가로획. 부도 마찬가지로 비읍을 좀 납작하게 써주시고요. 가로획 쓰시고 가운데서 약간 오른쪽에다가 찍고 내려 써주시면 됩니다. 뷰는 비읍 쓰고 가로획 쓰고 찍고 왼쪽으로 짧게 찍고 밑으로 길게, 그리고 이 앞이 뒤에보다 조금 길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부는 비읍 쓰시고 적당히 떨어뜨려서 이렇게 가로획만 써주시면 되는데요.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가 더 길게, 여기보다 더 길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비는 바랑 같고요. 이 바에서 여기만 빠진 거죠. 바는 보를 좀 작게 이렇게 써주시고요. 여기 닿을 수 있을 정도로 이 모음 오를 약간 길게 써주시고, 네, 거의 붙게 써주시면 됩니다. 배는 마찬가지고요. 배는 이 모음이 좀 두꺼우니까, 여기가 좀 두꺼우니까 이 비읍을 조금 앞에서 이렇게 써주시고요. 이렇게 모음을 짧게 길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두 간격이, 여기랑 여기 간격이 거의 비슷하거나 이 앞이 조금 더 좁게 써주시는 게 보기에 좋습니다. 그리고 배도 마찬가지로 이 모음이 넓으니까 좀 앞에다가 이렇게 비읍을 써주시고요. 짧게 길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두 간격이 비슷하거나 배랑 반대로 여기가 너무 좁지 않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묘는 비읍 조금 납작하게, 요 모음은 찍고 짧게, 찍고 약간 더 길게, 그리고 가로획을 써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가 더 길죠? 이 뒤에보다. 그리고 발은 바 모음 짧게 리을을 써주시는데 이 간격 일정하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박은 이 기역이랑 이 초성 비읍이랑 크기 서로 맞게 써주시고요. 이 간격도 적당히 떨어뜨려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법도 버 모음 짧게, 여기 짧게요. 받침 비읍 써주시는데 비읍 뒤가 여기 모음이랑 거의 닿게 써주시고요. 이 크기 좀 비율이 맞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별은 마찬가지로 벼 모음 짧게, 여기 짧게요. 적당히 떨어져서 이 간격들이 대충 비슷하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봉은 보를 이렇게 납작하게 써주시고요. 적당히 띄어서 이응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목 짧게 써주시면 납작하겠죠? 비읍도 약간 납작하게 써주시고요. 그리고 북은 비읍 써주시고 이 중앙선에 맞춰서 써주시고요. 부에서 내려걷는 선만 좀 짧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맞춰서 기역. 귤도 마찬가지로 귤을 이 모음이 짧게 써주시고요. 여기 리을을 맞춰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 간격을 너무 좁게 썼는데 이렇게 좁게 쓰면 너무 답답하겠죠? 너무 답답하지 않게 약간 띄어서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좀 답답하죠? 그리고 부는 부를 써주시는데 이 간격만 좀 좁게 써주시고요. 적당히 띄어서 받침 니은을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빌은 발이랑 똑같죠? 그리고 밭은 보를 좀 작게 작게 여기 목 짧게 써주시고요. 모음도 좀 짧게, 이 위에는 같은데 이 밑에 부분이 많이 내려오지 않게 써주시고요. 이 중앙에 맞춰서 쌍시옷을 써주면 됩니다. 이 첫 시옷의 시작점이 이 중간쯤에 오게 써주시면 딱 맞고요. 이 뒤에 시옷의 이 끝부분이 이 중앙선에서 조금 나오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백은 마찬가지로 모음이 약간 넓으니까 조금 앞에다가 비읍을 써주시고요. 짧게 길게 하고 적당히 띄어서 기역을 써주시면 되는데요. 음, 여기 좀 짧게 크기 맞춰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벨도 마찬가지로 조금 앞에다가 비읍 쓰고 짧게 길게 받침 리을 써주시면 됩니다. 여기 간격 비슷하게 둘이, 여기 간격 일정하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초성 받침 크기 맞춰야 되겠죠? 그리고 볼은 이 중앙선에 맞춰서 받침도 여기 중앙선에 맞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간격들 대충 비슷하게 쓰시면 보기에 좋습니다. 여기 비슷하게. 오늘은 비읍을 써봤는데요. 비읍은 내려긋기 연습도 많이 되는 자음이고요. 짧게 내려긋기만 잘하시면 잘 쓸 수 있는 자음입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화이팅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뵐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